저희는 예배 아카데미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한 번 주어진 인생을 사는데 어떤 사람들은 항상 부족한 가운데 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다윗의 고백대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하며 환경과 상황에 상관없이 부어지는 하나님의 능력과 또 공급을 선포하고 취하고 그리고 누리며 살아가는 인생이 있습니다. 감옥에서도 감옥 바깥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권면한 바울의 삶과 똑같은 것입니다. 환경과 상황에 상관없이 흘러넘치는 삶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오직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시고 완성하시는 그 역사 안에서만 자신의 참된 가치를 찾고 삶의 이유와 목적을 찾는 자들에게 예배는 더 이상 종교적인 의식이 아니라 특권이요 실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고백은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이라고 고백합니다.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고 논밭에 식물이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는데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라. 바로 예배자들의 고백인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의 그 찬양이 오늘 저녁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그런 비밀을 아는 자들이 이렇게 수요 예배, 이렇게 대면 예배로 나오신 줄 믿습니다. 6절에 보니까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거듭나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 안에서 하늘에 이미 앉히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이 세상에 거하는 동안 우리의 영혼은 이 육체라고 하는 집 안에 잠시 살아갑니다. 이 살아가면서 온갖 시험과 유혹 가운데서도 언제든지 예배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임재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그 특권을 부여받았는데, 이 특권은 오직 새 생명을 가진 사람, 거듭난 사람, 바로 예배자에게만 허락된 특권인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연약하고 허물이 여전히 있지만 예수님께서 이루신 완전한 구원 안으로 계속적으로 들어가는 삶, 바로 그것이 예배의 삶이요 새 생명의 특권인 것입니다. 이 비밀을 깨달은 사람이 그 입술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이 시인의 삶은 인생의 폭풍이 와도 여전히 빛나고 높은 보좌에 앉아 계신 그 예수님, 그분의 1.1획의 변화가 없으신 한결같으신 그분, 어떤 때는 내가 열을 받아서 실수를 했을 때도 여전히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그 주님을 또다시 붙드는 바로 그런 삶이 바로 예배자의 삶입니다. 그런 삶이기에 그의 입술에는 계속해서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모아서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네, 우리의 육체는 나이가 들면서 시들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마다 새로워진다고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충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우리는 오늘 저녁에 오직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 이루신 크신 역사, 완전한 구원 안에 우리가 거하고 있음을 감사하고 찬양하고 예배할 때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의 영혼이 채워질 줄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렇게 예배의 특권을 누릴 수 있는 새 생명을 허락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 사는 동안 우리의 참된 가치가 오직 예수님 안에 있음과 우리의 삶을 예배자로 부르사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보좌에 좌정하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선포하며 붙들게 하옵소서. 또한 부르신 그곳에서 예배자로 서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